어떤 일을 이루어갈 때 사람이 완전하게 완벽하게 이룰 수 있느냐고 질문을 던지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룰 수 없다는 거지요. 완전하게 이룰 수 없는 한계가 있는 그런 인간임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부족한 인간은 아무리 완벽하게 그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한다고 할지라도 빠뜨리게 되고 또 서두르게 되고 또 문명의 도움을 받지만 여전히 부족하고 불안합니다. 문명의 도움이라고 하는 것은 계산기, 그 주판에서부터 계산기, 그리고 컴퓨터, 또 스마트폰 등등의 이런 도움을 받기는 하지만은 여전히 인간은 부족하고 불안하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인간이 의를 이루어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가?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 의를 이루어서, 다시 얘기해서 어떤 룰을, 우리로 말하면 계명을 완벽하게 지켜서 스스로 구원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없습니다. 그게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라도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부분이 있고 허점이 있고 또 빠뜨리는 부분이 있단 말이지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어요. 의를 이룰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 인간은 이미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성을 가진 인간은 이렇게 완벽하지 못하고 부족하고 연약해서 자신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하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며 어떻게 천국을 갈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할 수 없다는데 말이지요. 바로 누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까? 우리의 연약함을 채워주시고 구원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던졌을 때에 그분이 누구신지를 오늘 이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서 이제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산에 올라가서 가르치셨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산에서 가르치신 말씀이다. 이래서 이제 산상수훈이다, 산상보훈이다, 이렇게 제목을 붙이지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뭐냐? 율법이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율법을 폐하러 왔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또 선지자가 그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증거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또 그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지 못한다고 해서 선지자를 폐하러 왔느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어제 설교 말고 그 지난주 설교에 산상 그 변화산에서 있었던 그러한 일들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변화되고 옷이 휘어지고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근데 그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서 이제 모세와 엘리야가 하는 얘기가 예루살렘에서 그 예수님의 별세를 볼 것이다. 이렇게 별세를 말씀합니다. 바로 그 얘기는 모세도 엘리야도 완벽하게 그 모든 일들을 이루지 못했다는 거예요. 계명으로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하고 그리고 어떤 이적과 기사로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별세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그 구원을 이루실 것임을 변화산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오셨다는 거예요. 그 완전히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 예수님은 인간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다 사해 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신 완전하게 하신다고 하는 이 말씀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완성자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리떡 기도의 주제가 좋은 소식 율법 완성입니다. 우리는 율법으로 또 선지자로 우리가 완벽하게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확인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율법을 완성시켜 주신다고 하는 이 소식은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좋은 소식이에요. 그리고 이 좋은 소식은 그야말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아주 기쁜 소식이고, 또 우리는 이 소식 가운데서 율법을 완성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나가게 되는 거지요. 우리는 완성할 수 없으나 예수님 때문에 율법을 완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있는 말씀을 산상수훈이다라는 그러한 제목보다도, 산에서 가르친 말씀이라는 의미보다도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 그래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산상수훈이 아니라 율법 완성이라고 제목을 붙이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하신다 하는 이 말씀, 율법의 완성자라는 말씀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설명되는가를 18절, 19절, 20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18절을 봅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다 이루리라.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가능해요? 인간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율법을 완벽하게 완성시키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18절에 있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율법을 완성시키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게 된다 하는 얘기지요.
그래서 19절에 있는 말씀, 그러므로 여기서 누구든지가 두 번 나와요. 누구든지 두 번 나오는데, 첫 번째 누구든지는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이제 버리는 사람이에요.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버리는 걸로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으킴을 받을 것이고, 그러니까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잠깐이요. 제가 이제 그 적는데 19절 말씀, 지극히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제가 본문을 다 이렇게 옮겨 쓰는데 가끔 엉뚱하게 쓸 때가 있어요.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무슨 말씀입니까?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린다. 그리고 그렇게 버리는 걸로 가르치는 자는 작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어떻다고요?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크다 일컬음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를 행하고 가르치는 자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우리는 이 19절에 있는 이 말씀을 어떤 개인으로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떤 개인, 어떤 한 사람으로, 자연인으로, 또 율법학자로, 아니면은 오늘날 같으면 목사로, 교사로 이렇게 대입을 한다고 하면 이제 이 계명 중에 버린다라고 얘기하면 작다고 평가받을 것이고, 행하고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19절 말씀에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 그분이 누군가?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를 행하고 가르치는 가운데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보다 더 큰 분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가장 큰 분이시기 때문에 율법을 완성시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제 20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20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 의가, 너희의 행함이, 너희가 율법 지키는 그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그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철저합니다. 그러니까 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했을 때 안식일을 지키는 그 개념 속에 노동이라고 하는 거는 싹 뺍니다. 그래가지고 그 정통 이스라엘 유대인하고 이렇게 그 같이 있었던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엘리베이터도 누르는 게 일이라는 거예요. 그게 일이기 때문에 이 그 안식일 날 엘리베이터를 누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철저하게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좀 도와달라고 그러더래. 집에 와서 무슨 일 좀 도와달라고 그러더래. 근데 전등을 끄는데 전등 끄는 것도 일에 속하기 때문에 뭐 그 나름대로의 그 규례가 있답니다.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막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전등 끄는 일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일이기 때문에 이 전등을 꺼달라고 가서 보니까 전등 꺼달라고 오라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정통 그 유대인들의 그 삶은 완전히 여기 있는 이 말씀처럼 율법의 1.1획도 빠뜨리지 아니하고 다 지키고 행하고 그렇게 가르치는 그런 그야말로 완벽하다, 나는 완벽해야 된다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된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천국에 들어갑니까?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에 감사하고 믿고 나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의를 완벽하게 이룰 수 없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의가 완벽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대충 살고 내 마음대로 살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 되느냐? 그건 결코 아닙니다. 그건 결코 아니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말씀하는 것은 1.1획도 없어지지 않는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때에 없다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의로워질 수 있는가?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죄인인 인간은 이룰 수 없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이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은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모든 것을 다 지켜 행하고 그 율법을 이루신 분이에요. 그리고 인간들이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대신 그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죠. 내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율법을 지킬 수 있고 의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고 예수님으로 의로워진다고 하는 그런 확신 속에서, 그 기쁜 소식 속에서 예수님을 떠나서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우리임을 깨닫습니다. 만약에 나는 예수님 없이도 나는 얼마든지 살 수 있다. 정확하게 말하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갈 수 없으며 그 일을 이룰 수 없다는 거지요. 오늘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들려주셨습니다. 좋은 소식을 들려주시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의로워질 수 있음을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샤우팅합니다. 내가 율법이나